자, 어제 우리 구독자님께서 소고기 고추장 볶음 해달라 그래서 오늘 소고기 고추장 볶음 한번 해볼게요. 이래 해가지고 채소랑 쌈 싸먹고 밥 비벼 먹고 하면 좋아요. 자, 소고기 삼백 그램, 다짐 육삼 돼요. 자, 유기농 설탕 한 스푼, 자, 진간장 한 스푼, 맛술 한 스푼, 두 스푼, 세 스푼. 자, 막 으깨듯이 하지 마시고 젓가락, 젓가락으로 가지고 살살 이렇게 섞어주세요. 이게 뭉치면 나중에 풀기가 안 좋으니까 이렇게 하면 살살 풀려서 좋아요. 자, 이렇게 잘 섞어주세요. 아래로. 자, 기름 없이 그냥 부어주세요. 그래서 수분이 많이 나옵니다. 자, 이 수분 없을 때까지 볶아주세요. 자, 이렇게 이제 수분이 다 날라갔지요. 고기가 나달로도 다 떨어졌어요. 이렇게 이제 참기름 순서대로 하세요. 참기름 한 스푼, 두 스푼. 네, 섞어주시고 이제 고추장 두 컵 사백 밀리리터. 어, 자, 이렇게 뚝뚝 떨어질 정도로 되면 물엿 두 스푼, 세 스푼, 네 스푼. 그리고 마늘 두 스푼, 생강 한 티스푼.
자, 요 정도 이렇게 똑똑 떨어진 정도 이렇게 하면 다 됐어요. 너무 빡빡하면 나중에 또 식으면 굳어요, 이게. 그렇기 때문에 요 정도 하면 됩니다. 요 정도. 자, 끌게요. 자, 끄고 마지막에 꿀 두 스푼. 꿀 없으신 분은 올리고당으로 넣으세요. 자, 됐습니다. 땡 마무리. 고추장 음, 조금 넣어.
참기름 좀 넣어야 되나?
먹을 때 깨도 마지막에 이어 넣어도 되는데 그냥 드실 때 넣으세요. 깨는. 그건 다 된 거야.
음, 맛있다. 아, 이거 돈나물이랑 같이 먹으니까 맛있다.
그래, 요즘 돈나물 많이 나오더라.
아, 소고기 씹힌 게 너무 맛있다.
응.
역시 그 캔에 들어있는 거와는 차원이 다르게 더 맛있다. <laughs>
아유, 당연한 말씀. 당연한 말씀.
너무 달지도 짜지도 않게 딱 잘 됐어.
응.
아, 여기 계란 후라이만 하나 이렇게 비벼 먹어도 맛있다.
음, 그래가지고 요즘 콩나물 많이 나오니까 사다가 이렇게 해드세요.
음, 음, 음.
미나리도 넣고 비비도 되고 뭐.
나물 이렇게 음, 비벼 먹으면 좋겠다.
봄나물. 응.